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속상하고 걱정되고 죄짐 같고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군요.
네, 여러분의 실패를 나눠드리겠습니다. 실패수업 시작합니다. 네, 오늘 정말 너무 스페셜한 게스트가 나와주셨는데요. 정말 세바시로 전 국민의 감동을 선사했던 이종택 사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네.
어, 출연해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하고, 아, 아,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제가 영광이죠. <laughs> 음, 저는 광명시 하안동에서 이십 년째 개성 손만두라는 만두 전문점을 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세바시에서 이제 같이 이제 출연하신 분들이 사실 굉장히 쟁쟁하셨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어떻게 보면 뽑히셨잖아요.
네.
그 비결은 뭐였는지.
그 당시에 다섯 분이 모였는데 뭐 네 분들은 워낙 쟁쟁한 분들이고, 저는 좀 그분들에 비해서는 가게 규모도 그렇고 매출 그런 거 모든 부분에서 떨어진다 해가지고 좀 위축이 된다 그러나?
네.
뭔가 차별화할 수 있는 게 뭔가 그랬는데, 저는 원래 그 제목이 자영업자 고난 극복하는 거니까 그쪽으로 저는 한번 나가봤는데 많은 분들한테 감동을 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사장님 스토리를 듣고 싶어요.
예, 예.
간판과 인테리어 사업을 먼저 시작하셨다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제가 군대를 팔십오 년도, 꽤 오래됐죠?
네.
예, 그때 제대를 하고선 처음 취직한 게 상일문화기획이라고 지금으로 말하면 디자이너 회사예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 전부 국군이 뭐냐, 팔십육 아시안게임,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개최하게 돼서 저희가 민간인 협력업체로 참여하게 됐어요. 저한테는 그게 행운이었었죠.
어.
왜냐면 관공서에 계신 분, 뭐 경찰분들이랑 같이 많은 분들과 얘기 나누다 보니까 공무원이신 분이 저한테 말씀하는 게 간판이랑 인테리어가 앞으로는 비전이 있다.
네.
그래서 제가 서른 살에 창업을 하게 됐어요.
네.
서른 살에 창업을 해서 나름대로 그 계통에서는 잘 나가고 직원들도 한 네 명까지 두고 직접 기획도 하고 시공도 하고 영업을 하다 보니까 바쁘게 살았죠.
네.
음, 그게 제가 한 십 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잘 안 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음, 지금은 이제 협력업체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는 하청업체라고 그랬어요.
네.
이제 대기업들, 그래서 가전제품 전시라든가 뭐 하는데 거기에 직접 제가 참여하게 돼서 저는 이제 앞으로 대기업 일을 하게 돼서 너무 좋아가지고 그분들이 원하는 대로 했는데 설계도로 안 하고 안전을 생각하다 보니까 좀 약간 변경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분들한테는 그게 잘못 보여가지고 지급 보류가 된 거예요. 저는 이제 뭐 인건비도 줘야 되고 현장에 자재비 그런 거를 지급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제 돈으로 일단 하게 되고 제가 못 받게 되니까 빚이 되더라고요.
네.
그 당시에는 어음이라고, 혹시 어음이라고 아세요?
아니요. 저, 어,
이게 약속으로 이렇게 돈을 갖다 얼마 준다를 하는 걸 표를 주는 거예요, 그냥.
아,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사업자가 있습니다.
자, 자, 확인해봐.
사업자가 장사를 하고 싶은데 줄 돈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그러면 대금 결제는 당연히 어음으로. 예?
네.
어음이랑 가계수표를 받았는데 우리 같은 작은 회사들은 빨리 현금을 유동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걸 갖다 깡이라고 그래요.
깡.
예, 그거를 또 딴 데다 맡겨서 얼마의 수수료를 빼고 받아내는 거예요.
이 깡? 네.
그 당시엔 그랬어요. 이게 앞으로는 매출이 꽤 많이 남는 것 같은데 따져보면은 뒤로 미치는 장사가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 오천만 원 빚을 지게 되더라고요.
아, 그때 심정이 어떠, 어떠셨어요?
사업이 잘 될 때는 왜 그 당시 신문을 보게 되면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분들, 뭐 하다가 젊은 분들이 그럴 때 저는 그걸 보고 항상 그랬어요.
네. 네.
아니, 젊은 사람이 나도 젊지만은 이거 다 견뎌낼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살지 그랬는데, 제가 막상 저희가 그때 아파트가 제가 십오 층이었었는데 제가 나와서 이렇게 계단을 보면은 극단적을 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정말 너무 마음이 답답하셔가지고 이제 차를 타고 나가셨잖아요.
네. 네.
어떤 이제 그 음식점 앞에 그 항아리를 보시고 이제 요식업을 진출을 하시게 됐다고 들었는데, <laughs> 네.
네, 네. 어, 다 알고 계시네. <laughs> 네.
그 스토리도 조금 알려주세요.
네. 집에서 와이프한테는 얘기 못하고 혼자만 끙끙 앓았죠, 처음에는.
네.
그래서 마땅히 아침에 나와서 가야 되니까 어디 무조건 가다 보니까 어떻게 소래포구까지 가게 되더라고요. 아침서부터 거기 가서 멍, 멍 때린다고 그래야죠. 그냥 바다를 보면서 담배를 피고 있는데 횟집들이 쭉 있더라고요. 횟집 상가들이. 그 당시에 저 정도 나이 되신 사장님이 저기서 왜 항아리를 갖고 오는 거예요.
네.
이만한 항아리 갖고 오는데 테이블 앞에다 딱 놓더니 그걸 쏟는 거예요, 그냥. 근데 보는데 만 원짜리 돈으로 산, 이렇게 쌓이더라고요. 그래도 그 사장님이 그거를 하나 한 장 한 장 이걸 펴가면서 그렇게 세더라고요. 그래서 가계수표랑 어음만 만지던 사람이 현금을 저렇게 딱 보는 순간에 현금 장사를 해야겠다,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음. 음. 요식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처음 다가갔는지 그 사업에.
음.
그 당시에 그래서 퇴근 후에 강명시에서 성남시까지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가 걸렸던 것 같아요. 제 주위 분들에서 누가 소개를 해줘가지고 거기 이제 만두집 유명한 데가 있으니까 일하면서 그걸 배우려고 그러고 이제 간 거예요.
네. 네.
근데 처음 일 시킨 게 설거지를 시키더라고요. 주방에서.
네.
하루에 세 시간씩. 그 당시에 한 육십만 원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근데 그분들이 만두속은 새벽에 하는 거 잘 안 보여주죠, 그거는. 저는 저녁에 가서 하는 거니까.
네.
그냥 설거지만 하면서 그래도 이 돌아가는 시스템을 보고 주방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는 거면 이제 배웠는데, 하루도 안 빠지고 제가 나가니까 제 또래 된 사장님이 그 어느 날 물어보더라고요. 왜 이거를 하려고 그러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 빚도 있고 그 얘기를 다 얘기했더니 음, 아, 그냥 끄덕끄덕이시더니 거의 한 일 년쯤 되니까 저를 불러가지고 레시피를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하라고 한번, 한번 해보라고.
근데 이게 참 안타깝게 또 이게 탄탄대로가 아니었잖아요. 또 어떤 일이 또 있으셨는지.
그 당시에 아파트가 저희 살던 게 십칠 평이었었는데 처분하니까 한 일억 정도의 돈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천만 원 빚을 그거로 갚았어요. 갚고 나머지 오천만 원으로 지금의 현재 가게 거기다 이천만 원을 얻고 또 이천만 원, 그 당시 또 권리금을 또 이천만 원을 받더라고요.
네.
또 그러다 보니까 천만 원 갖고 가게 인테리어도 하고 뭐 주방 식기도 하고 가, 가전제품도 하다 보니까 천만 원을 쓰게 되고, 그래서 막상 시작을 하려니까 저희 갈 데도 없잖아요, 이제.
네. 네. 네.
그래서 가게가 딸린 뭐 방도 아니고 그냥 그 당시에는 좌식으로 그냥 바닥에 앉아서 먹는 거였으니까 짐은 창고에다 다 아는 분한테 맡기고 거기서 그냥 저희가, 우리 딸이 그때 세 살이었던가 그랬어요, 저희 딸이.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세 식구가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사장님도 당연히 힘드셨겠지만 사실 사모님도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은데 사모님이 이렇게 나 힘들다 이렇게 하시지는 않으, 않으셨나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십오 년 살았는데요.
네.
평생 잔소리를 많이 해요. 잔소리가 심해도 막상 큰일을 당하면은 항상 제 편이었었어요.
네.
뭐 이건 왜 이러냐 그러고 따지지도 않고 힘내자 우리. 그래서 지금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와이프의 그런 면이 저는 지금도 고맙고 감사하죠.
장사하시다가 그 불이 또 이게 장사를 하시면서 언제쯤 시점에서 불이 난 건가요?
음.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야 이거는요. 얘기 안 했던 거.
네, 네,
근데 정말 잘 됐어요. 먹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해서 삼 년 만에 일억 모아서 저희가 따로 아파트를 이제 장만하게 됐어요.
네,
이제 그거로.
네,
이제는 순탄하게 잘 나갈 줄 알았죠. 근데 우리 일하는 아주머니가 있었는데 이제 어깨가 아프다 가지고 그 안마기를 하나 사드렸어요. 그냥 놓고 쓰시라고.
네, 네,
근데 그 안마기를 코드를 빼고 갔어야 되는데 깜빡 잊고 코드를 꽂고 가가지고 거기서 가열이 된 거예요.
네. 아,
한참 더운 여름철에 와이프랑 저랑 체력 단련하면서 운동을 했는데, 운동을 하다가 전화는 계속 하는데 이걸 진동에다 놔뒀으니까 전화를 받지 않고 있다가 운동 끝나고 딱 보니까 문자가 하나 있더라고요.
네.
사장님 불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어, 뭔 소리야 이게? 이게 무슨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불났다는 것에. 거기서 거리상으로 한 십오 분 이십 분 거리인데 막 다리가 떨리니까 왜 이렇게 멀게만 느껴지는지 딱 가니까 뭐 재난영화 그대로예요.
아,
그냥 뭐 소방차 있고 소방관 아저씨는 지쳐가지고 계단에 있고 진화는 된 상태인데, 아 제발 제발 그냥 웬만큼 일부 타고선 그냥 끝났으면 하고 딱 봤는데 이거는 뭐 까만 동굴 있잖아요.
아,
그런 분위기. 그냥 물로 다 젖어 있고 그 천장은 다 내려져 있고 뭐 그 상태에서 제 와이프는 그냥 털썩 주저앉아가지고 울지, 저는 이렇게 주위 보니까 그래도 다행인 건 옆에들 번지지 않아가지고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네. 보통 그게 이게 막 보험이나 이런 거가 되지 않나요?
꼭 화재는 보험 끝나고서 얼마 있다 꼭 난다고.
아,
근데 제가 막상 그러더라고요. 제가 딱 불났을 때 가면서 무슨 생각이 딱 드냐면, 어 내가 보험 언제 끝, 이게 돼 있나? 그냥 화재 보험을 계속 들다가 저희가 이천십 년 칠월 사일 날 불이 났는데 유월 말일까지 종료했었거든요. 근데 보험 담당하시는 분이 그만뒀어요, 그 보험사를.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을 안 해줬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불과 한 오 일, 육 일 만에 그게 딱 그 불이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와, 이거는 뭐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고.
아니 그거 하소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좀, 아.
그럼 어떡할까요? 보험 못 드는 우리가 잘못이죠. 그렇더라고요, 그게.